네. 자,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예, 인사 먼저 할까요? 인사. 예. 자, 예, 마이크가 있습니다. 예. 인사는 처음에, 예, 일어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부터.
예. 들리세요? 아, 예, 예.
저도 잘 못 들었어요. 예, 예.
한 번만 다시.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잘.
예, 어떻게 안녕하셨나요?
<laughs> 예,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여러분 이렇게 이제 제가 8월부터 베니스 영화제에서부터 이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9, 10, 11, 석 달, 예, 이렇게 관객들을 직접 만나는, 우리나라 관객들을 직접 만나는 게 또 저는 또 계속 외국 다니면서
네.
말 안 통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laughs> Q&A도 하고 그러느라 힘들었는데 이렇게 만나니까 더 반갑네요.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이병헌 씨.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병헌 오빠라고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
영화 개봉을 하고 한 달 반 정도 지금 시간이 흐른 것 같은데 이렇게 한참 후에 또 저희 영화의 팬분들과 만나서 Q&A를 하는 시간을 갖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특이한 그리고 신선한 이벤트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자리를 빌어서 또 저희가 계속 막 감독님과 저와 외국에 다니면서 정말 이러저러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행사들을 치르면서 재밌었던 일도 오늘 또 나눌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계신 분들은 진짜 저희 영화의 찐 팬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박희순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쩔 수가 없다 행사는 정말 끝날 듯 끝날 듯 안 끝나는, 예, 정말 어쩔 수가 없는 행사입니다. 예, 저희들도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고, 팬 여러분들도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얼굴 뵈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어쩔 수가 없다는 계속됩니다. 예, 오늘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쩔 수가 없다 무대 인사 다닐 때는 잘 몰랐는데 끝나고 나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뭔가 막 끝나버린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다시 뵈서 정말 반갑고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슨 행사인지 잘 모르겠는데, 뭐 왜 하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혜란 씨랑 저는 국내 일정은 완전 개근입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오늘 이 만남 어쩔 수가 없답니다. 예, 우리가 또 300만을 향해 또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감사 이벤트고요. 우리 앉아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리로. 예, 아우, 둘, 잠시만요. 의자 좀 정리를 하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아, 잠시만요. 왜 이렇게 지금 여권 사진 찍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 뭐 화이팅이라든지, 예. 아, 안녕, 안녕 한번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가운데, 예, 가운데 수가 쪽으로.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없다 쪽으로 바라봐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예, 없다 쪽. 자, 하나, 둘, 셋. 예. 정말, 정말 정말 잘생겼다 이병헌이라고 저희가 또. 아, 예. 자, 이제 됐습니다. 아, 계속해서 우리 또 많은 관객분들과 함께하는 팬 감사 이벤트이기 때문에 관객분들과 같이, 예, 함께 사진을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객석으로 우리 어쩔 수가 없다 팀, 예. 어쩔 수가 없다! 화이팅 한번 외쳐볼게요. 자, 모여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영화죠. 어쩔 수가 없다. 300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 시간. 정말 끝없는 관객분들의 애정과 사랑. 여기에 우리가 또 감사 이벤트 이 만남 어쩔 수가 없다. 오늘 이렇게 Q&A도 해보고, 예, 퀴즈도 한번 내보기도 하고, 한 분 한 분씩 찾아가면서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함도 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예, 우리 박희순 배우님부터.
예, 오늘 거의 전화 왔는데요.
예, 예. 갑자기 신인 감독 김연경 유튜브가 계속 열려 있어가지고 전화 온 건 아니고요. 예. 예.
네, 오늘이 진짜 마지막 어쩔 수 없다 행사인 것 같지만 <laughs> 끝날 듯 끝날 듯 안 끝나는 게 어쩔 수가 없다 행사의 특징입니다. 예, 저희는 또 이분들이 다 지금 청룡영화상 후보에 올랐거든요. 그때 이제 또 기념으로 또 모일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어쩔 수가 없다는 끊임없이 계속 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진짜 무대 인사 다니면서 한 분 한 분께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 기회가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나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 번 보신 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그래도 주위 분들에게 아직도 안 보신 분이 계시면 한 번 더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자리해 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예, 시작하기 전에는 이게 무슨 일인가 했는데 행사를 하면서 굉장히 놀라웠고요. 우리 영화를 너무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현재는 이렇게 모일 일이 앞으로 국내에는 없지만 여기 계신 두 분은 이제 또 시작입니다. 해외에서 일정들 그리고 좋은 성과들 워낙에 상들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축하한다는 말씀도 못 드렸어요. 뻑한 받으니까. <laughs> 앞으로 또 많은, 많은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도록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아주 거대한 일이 발생한다면은 축하하는 자리가 또 한번 마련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 저희 영화 사랑해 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관객 중심으로 관객이 뭘 좋아할지 생각하면서 영화를 만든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관객은 저희한테는 좀 추상적인 존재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자리가 있을 때 진짜 아, 이분들이 관객이지 그런 것을 얼굴을 직접 맞대면 정말 실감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실제 살아있는 관객 여러분의 이 환영 그리고 직접 만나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사인도 하고 늘 무대 인사할 때마다 정말 극히 몇 명에게만 해드리고 떠나는 게 늘 마음에 걸렸는데 이렇게 시간 충분히 들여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참 좋았고 김신영 씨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이나 염혜란 씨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무대 인사하면서 또 사진을 많이 찍긴 했지만 너무나 제한된 시간 때문에 사실 더 많이 찍어드리고 싶은데 더 같이 함께하고 싶은데 못했던 그런 시간들이어서 굉장히 아쉬웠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정말 마음껏 찍고 또 여기저기 많이 여러분들 얼굴 뵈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 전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오늘 저희도 여러분들만큼이나 너무 한껏 즐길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가 이제 또 외국에서 잘 될 수 있도록 감독님과 저는 이제 또 내일 모레 뭐 며칠 후면 또 떠나지만 저희들 또한 화이팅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고 시험 보실 분들 시험 잘 보시고 <laughs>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사실 보통 이 영화 시사회라든지 GV라든지 저는 사실 행사를 잘 안 합니다. 예. 하지만 오늘 이 자리를 온 이유도 사실은 우리 박찬욱 감독님에 대한 인생의 감사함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말 그대로 감독님에 대한 그 감사함은 어쩔 수가 없다. 예. 이 마음, 이 하나의 마음으로 왔습니다. 사실 내가 뭘 해줄 게 있을까? 해드릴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늘 하는데 오늘 관객 여러분들과의 그 만남 그 자체가 좀 뭉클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혹시 고란이라고 또 표현도 하고 좀 짓궂은 장난도 했는데 사실은 그냥 옆에서 그냥 제3자가 봤을 때도 참 행복해 보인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예, 여러분 앞으로도 어쩔 수가 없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길 바라겠고요. 우리 감사합니다. 또 감사 인사를 마지막으로 예, 오늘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안 되죠. 예. 하지만 또 용산 CGV는 계속 돌아가야 되니까 예, 저희 인사 예, 또 깔끔하게 멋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또 예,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쩔 수가 없다 팀. 예. 자, 오른쪽으로 예, 자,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